근데 그게 안 되잖아. 보살님들은 그냥 해야 될 일이 그렇게 많고, 그냥 몸뚱아리를 보면 또 고쳐야 될 게 그렇게 많고, 그냥 막 그냥 다 챙겨내야 되고, 다 근심 걱정을 갖고 있고, 그 많은 근심 걱정, 그게 죽은 후에도 똑같이 이월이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100% 이월이 돼요. 이걸 생각하게 되면 어떻게 그럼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냐. 해야 될 건 아뢰야식 사상, 유식밖에 없어. 유식은 뭐냐면 깨달지 못해서 깨달음의 전 단계로 마음을 어떻게 녹음, 녹화, 입력을 시킬 것이야. 남은 여생을. 여러분들 앞으로 몇 년을 더 살지 며칠을 더 살지는 몰라고 아무도. 나 죽는다는 사실은 틀림없어. 죽는다는 건 우선 죽는다는 사실을 기준으로 볼 때 죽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환생을 하잖아. 그럼 환생을 한다고 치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성적표대로 집안을 들어가는 거야. 자기 복을 줬으면 좋은 집안에 태어나고 복이 없으면 나쁜 집안에 태어나고, 정상적인 부모를 만나서 정상적으로 큰다는 게 보통 복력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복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선 부모를 잘 만나야 돼. 부모가 부자래야 후손들이 부자지. 아, 재벌집에 들어간 사람의 인생하고 노숙자 집안에 들어간 사람하고 다르지. 깐다는 똑같지만 성장 과정에서 부모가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럼 혼이 들어갈 때 과정을 일러드리면 환생에 대해서 보살님 가장 잘 환생의 그 프로그램을 갖다 설명한 게 12연기법이야. 환생의 프로그램을 갖다 보살님이 잘 적용시킨 게 12연기법이라고. 우리 불교의 12연기법이 그냥 나온 게 아니야, 보살님. 그게 죽으면서 생을 몸을 받아갖고 환생하는 과정을 갖다가 12단계로 보살님 잘 얘기한 거야. 그게 하나하나. 교리라는 게 보살 기독교는 이런 게 없어. 그래서 이 12연기법은 무명, 행, 식, 명색, 육입, 촉, 수, 애, 취, 유, 무명, 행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제 그 12연기법을 설명을 들어볼 필요가 있어. 12연기법. 그 12가지 연기법이라는 게 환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 3세 양중 인가라는 거거든요. 이게 아주 기가 막힌 거야, 보살님. 따라하세요. 12연기법이 환생 프로그램을 부처님이 잘 중생들에게 설명해 준 것이다. 그러니까 환생하는 그 과정을 갖다가 그대로 12단계를 걸쳐 갖고서는 윤회하는 걸 갖다가 표현한 게 연기법이라는 거예요, 보살님. 인연에 의해서 여러분들 환생하는 거. 그럼 제일 먼저 뭐냐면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보살님 봐봐. 많은 생 동안 살면서 제일 먼저 무명이란 건 어리석은 거야, 보살님. 무명. 그래, 무명이란 건 어리석음인데 무라는 건 없을 무자잖아. 명은 밝을 명자잖아. 밝다는 건 지혜를 밝다는 거고 무라는 건 지혜가 없다는 뜻이야. 무명이란 말은 따라하세요. 무명이란 말은 지혜가 없다는 뜻이다.
무명이란 말은 지혜가 없다는 뜻이다.
밝을 명, 지혜, 없을 무.
밝을 명, 지혜, 없을 무.
그 무명, 번뇌, 뭐 무명 하면 아, 지혜가 없다 이 뜻이야. 명이 없다, 밝음이 없다, 지혜가 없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는 사람하고 지혜가 없는 사람은 뭐가 달라? 지혜가 있는 사람은 보살님 죽음에 대한 준비를 하지. 어? 갑자기 보살님 죽으면 어떡할 거야. 아무 준비도 안 돼 있고. 어? 그러니까 무명이라는 것은 어리석기 때문에 전생서부터 어리석다가 뭐야? 도를 안 닦고 마음을 안 닦고 윤회를 벗어날 생각을 안 했다는 거야. 그래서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업을 짓는 거야, 보살님. 죄를 짓는다고. 어? 그러니까 무명을 안고선 업을 짓기 때문에 그 업에 의해서 많은 생에 업을 지었으니까 업을 받기 위해서 이제 업을 받기 위해서 이제 몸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우선 봐봐. 요 과정을 갖다 잘 설명해 드릴게요. 사람 하나가 죽었어 지금. 아뢰야식만 남았어 지금. 식만 남았어. 그럼 여러분들 껍데기는 화장터로 가든지 무슨 뭐 묘자로 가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죽음으로 끝나는 거야. 형식은 아 소용없어 보살님. 화장을 크게 잘한다고 뭐 49절 잘한다고 뭐 그거 아니에요 보살님. 지금 살았을 때 누가 죽었다고 그러고 끝난 거야 보살님. 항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은 후의 과정을 갖다 일러 드릴 테니까 잘 들어봐 보살님. 지금 죽었어. 그럼 아뢰야식만 남았어. 식만. 그 식에 아뢰야식의 마음속에 평생 어떤 걸 익혔냐 이거야. 프로테지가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떻게 익혔냐. 몇십 년 동안 어떤 원결을 졌냐. 어떤 복력을 졌냐. 거기에 뭘 갖고 있었냐 이거야. 뻥튀기 장사가 50년간 뻥튀기만 팔았다 하면 아이 보세요. 그 사람 아뢰야식에 뻥튀기 장사하고 큰 거 적은 거 바람 분 날 추운 날 더운 날 아이 그거만 있을 것이고, 의사가 50년 동안 수술만 했다면 50년 동안 남의 뱃속만 들여다봤을 거 아니야 보살님. 내과 의사 같으면 수술 전담이면 약 같으면 보살님 약 파는 사람은 약사는 약국을 몇십 년 하면서 이런 약 저런 그 약사는 보살님이 그러더만 스님 제가 젊었을 때 옛날에는 유산약을 많이 판 게 걸린다고 그게 마음에 유식을 듣다 보니까 돈 벌 달래니까 좋지만 그 유산약 먹고 애기를 지우는데 내가 앞장선 거 아니냐 이거야. 직업도 참 어쩔 수 없었지만 내가 그래서 그건 맞는 말이라고. 어?
어? 아, 보약을 지어서 팔아서 힘이 나는 건 모르지만 애기 지운데 앞장서 달래가 주지만은 만든 회사나 파는 사람이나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보살님 요 순간에 잘못했다 생각하는 그 순간에 다 안다고. 이게 허공계의 법이야. 어? 지금 나한테 물어봤잖아. 그리고 잘못했다고 알잖아. 그러면 그걸로 끝난 거야. 보살 모든 건 마음의 세계니까요. 아무것도 아니야. 따지고 보면 글로 참여한다고 세월 보내고 또 외도들 같으면 뭐 천도제 한다고 그러고 그게 다 돈 뜯기 위해서 하는 거지 보살님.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모든 건 마음의 세계니까요 보살님. 아무것도 아닌 거야 보살님. 따지고 보면은. 어? 다 원결이 있고 하니까 원결로 인해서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거지. 별거 아니야 보살님. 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사람 하나 죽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왜? 하도 많이 죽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죽을 때는 아찔한 거야. 보살 몸을 버린다고 하면은. 그 하루라도 더 열심히 몸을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그 어떻게 써야 되겠어? 가급적 약을 먹지 말아. 약을 많이 먹으면 안 돼. 먹긴 먹어도 의사 말을 100% 믿지 마. 그건 간이 나빠져 나중엔. 5년만 먹어봐 계속 보살님이. 10년만 먹어봐. 간경화가 오지. 간은 3개월이 회복이 돼 보살님. 근데 간암은 안 되는 거야 보살님. 간경화나. 술을 많이 먹으면 간경화. 간은 회복이 돼. 3개월만 지나면. 저절로 새 거가 자라나. 그래서 간 이식을 하고 그러는 거야 보살님. 새 거로 자라난다니까요. 어? 모든 장기는 3개월이면 바뀌어 보살님. 따라하세요. 모든 장기는
모든 장기는 3개월이면 세포가 바뀌기 때문에 바뀌어진다.
3개월이면 세포가 바뀌기 때문에 바뀌어진다. 그러니까 보살님 3개월만 음식을 잘 조절하고 잘 휴식을 통하고 좋은 공기 마시고 또 복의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하면 병을 고치는 거야 보살님. 3개월이 고비야. 근데 그 3개월을 갖다 그냥 병원에 입원하면 의사가 보살님 고치는 것도 있지만 죽이는 것도 많아 보살님. 영양가도 없는 밥 그거 조금 주고 그 괜히 그 세균한테 오면 안 된다 그러고 이거 그 염증 생긴다 그러고 원가 아끼려고 적게 주는 거예요 보살님. 원인은 원가지. 뭐 무슨 환자일수록 더 잘 먹어야 될 게 못 먹고 내가 환자한테 갈비찜 갖다 주고 그러는 걸 본 적이 없네 내가. 원가 봐야 되는데 아니라고 그냥 채식을 해야 되고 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 영양사가 영양사 하던 사람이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보살님이 자기는 이러면 안 된다고 병원에 얘기를 한대요. 환자일수록 균형 있는 식단을 짜야 되고 그러면은 콩도 더 놓고 저기 저 뭐야 저 더 비싼 걸 갖다 더 놔야 된다고 딱 하면 원가 봐야 된다고 그러고 놓지 말라고 전 영양사 그런 소리 하는데 그만두고 싶냐고. 뭐 그렇게 청구를 많이 하고 그러자도 경상이 많이 나가는데 그러니까 예산 절감 큰 병원에서 보살 나오는 게 똑같아. 그리고 밥값 청구는 엄청 비싸게 해요, 보살님. 아니 병원이 보살 밥 장사하고 아 1인실 보살 장사하는 거 아니야. 다 병실 장사하는 거 아니야. 오래 묵어두고 산소호흡기 꽂고서 보살 코에다가 콧구멍 꽂고서 오래 10년을 살면 뭐 할 거야 보살님. 그 안락사를 반대하는 게 의사들이야 보살님. 영국이나라는 안락사가 있잖아. 그런데 우리나라 하면 병실이 비는데 어떻게 해요. 오래 고객을 둬야지 산소기 꽂고. 그래서 그건 알아서 하라는 거야. 내기는. 판단은 본인이 하라는 거야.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일러드릴게. 3개월만 있으면 세포가 싹 바뀌어요 보살님. 건강 찾을 수 있어. 다. 세포가 바뀌는 거 아니에요. 싹. 되배세로 하는 것처럼. 그래서 세포학을 내가 연구를 했잖아 보살님. 원형세포하고 진핵세포가 있다. 진핵세포하고 원형세포. 세포 두 가지가 있어 보살님. 그래서 진핵세포라는 것은 아뢰야식이 있어 균들이. 그 주인이 마음 쓰는 걸 다 알아. 주인이 착한 일 하는 거, 또 복을 짓는 거, 시주하는 거, 공덕 쌓는 거 다 알아. 세균들이 보세요. 허공계 영가들하고 다 연결이 돼. 의사 영가, 불교 믿다 죽은 영가들, 약사들, 이 세포 세균들이 다 알아서 보살 고치게도 해주고 한단 말이에요. 다 약사 열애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의사, 불교 의사나 불교 약사가 죽은다면 약사 여래불처럼 환자가 무슨 아프면 아뢰야식이 내다봤다가 그 사람 환자 부위하고 교신을 해보살리 원격 조정 리모컨으로 딱 테레비 트는 것처럼 딱 염령을 넣어주기도 하고 보내주기도 해요. 이걸 믿어야 돼 보살님. 그러니까 불자들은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니까요. 마음을 잘 쓰면, 따라하세요. 마음을 잘 쓰면
마음을 잘 쓰면 불보살님이 반드시 도와준다.
불보살님들이 반드시 도와준다. 불보살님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던 의사나 불자 약사가 죽으면은 그 아뢰야식이 내 몸에 세균의 아뢰야식 진핵세포하고 교신을 한다.
불보살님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던 의사나 불자 약사가 죽으면 그 아뢰야식 내 몸에 세균의 아뢰야식 진핵세포하고 교신을 한다.
그래서 이 교신을 하는 거야 보살님. 여러분들 마음하고 또 별개야 보살님. 여러분들 마음 따로 있고 몸 안에 수많은 균들의 마음이 있어. 균 중에서도 원형세포라고는 아뢰야식이 없다니까요 보살님. 그건 에너지는 있어. 얘들이 움직여. 근데 생명체는 아니야 얘들은. 마음이 있는 게 있고 마음이 없는 게 있으니까 세균이.
그 바이러스하고 세균하고 또 달라 보살님. 바이러스는 어디에 먼지나 이런 데 의지해서 오는 거야. 그래서 감기 이런 게 걸린 게, 예? 바이러스라죠. 감기 바이러스. 날라다니는 먼지 같은 데 앉아가 콧구멍으로 들어오고 목구멍으로 들어와. 코로나균 같은 거. 근데 세균은 세균과 세포가 달라요, 보살님. 세균은 생명체가 있고 생명체 아닌 게 있다 이거지. 생명체가 있는 건 세균, 진핵세포라는 거는 세균이라도 생명체가 있어, 보살님. 근데 생명체 없는 게 있어. 그래서 세균이 사는 집이 세포야. 세균이 세포를 의지해서 사는 거야, 보살님. 그 세포하고 세균은 뛸래야 뛸 수 없는 관계야. 세포가 있는 곳엔 세균이 있고 세균이 있는 곳에는 세포를 만들어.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아프다는 거는 몸 안에 있는 균들이 충돌하고 싸울 때는 무슨 고통스럽고 아픈 거야. 통증이 생기고 그런 거는. 그래서 약으로만 고치려고 하면 안 돼. 어? 그렇다고 약을 믿지 말라는 건 아니야, 보살님. 반만 믿으라는 거지. 반은 의사의 말에 반만 믿고 판단은 자기가 내려야 되는 거야. 그럼 뭐로 고치냐? 휴식. 휴식으로 병을 고쳐, 보살님. 과로할 때 병이 오는 거야. 그 참선은 휴식이야. 참선하는 거는. 그 참선하면 앉아있다가 이 에너지가요, 꼬르륵 모자란 대로 내려간다니까요. 위가 안 좋으면 위가 뻥뻥뻥뻥뻥뻥 꼬르륵 뻥뻥뻥 뚫어라 꼬르륵. 참선하면 보살 위가 뚫어지고 그때부터 보살 위 소화도 잘 되고 콩팥도 좋아지고 눈도 시력도 좋아져, 보살님. 다 뚫어주기 때문에. 우리 그 혈관은 보살 아주 작은 아주 그 미세한 혈관을 모세혈관이라 그래. 아주 미세한 혈관을 머리카락에 어느 정도 되냐? 머리카락이 작잖아. 근데 머리카락에 10분의 1 정도로 가는 녹관과 같이 하수도 녹관과 같이 보살님 현미경으로 그렇게 생겨서 통로가 있어. 모세혈관이 보살 찌릿찌릿한 거야. 모세혈관이 막히면 안 되는 거야, 보살님. 그게 모든 병의 원인이야. 그러니까 심장병이고 콩팥이고 간이고 위장이고 폐고 그 모세혈관으로 돼 있다고. 그게 이제 침질이 터지는 것처럼 턱 터지면 혈액이 돌다가 보세요 옆으로 새잖아. 그러니까 제대로 순환이 안 되잖아. 어? 혈액과 혈관이 있잖아. 그러면 큰 거는 잡아내. 대동맥이라든지 이런 거, 정맥이라든지 동맥이라든지 다 잡아내. 심장에서 나가고 들어가니까 큰 핏줄은 잡아내는데 모세혈관에서 피 공급이 안 되잖아, 보살님. 그런 큰 병으로 변하는 거야.
그 모세혈관은 휴식을 원해 보살님. 그러면 알아서 뚫어. 자기네가 알아서. 어? 참선이 그래서 만병통치라는 거야. 참선만 잘하면 에너지를 갖다 모자란 걸 넣어준다고 보살님. 앉아있을 때. 참선 보살님 만병통치라니까요. 다 뚫어줘. 모세혈관이 보살님 뇌에서 뇌에서 보살님 딱 눈 안구로 들어가잖아. 그 안구가 뭐야? 눈알이잖아. 눈알은 보살님 그냥 안경하고 똑같은 거야. 하는 핏줄이 있어 보살님. 피를 타고 하잖아. 관자 쪽으로. 그 핏줄에 있는 거 맥히면 시력이 나빠지는 거야 보살님. 안경은 써야 치료가 아니야. 도수만 자꾸 높아지지. 치료는 보살님 혈관 속이 맥힐까봐 모세혈관 있는 데를 갖다 뜸 한 번만 딱 떠주면 보살님 시력이 밝아진다니까요 보살님. 근데 안과에서 큰일 난다고 그래요 보살님. 어디 그냥 혈관 어디 뛰어갖고 뭐 장님 되려고 그러냐고. 난 열심히 떴는데 눈은 좋아지고 무슨 장님 안 된대. 내가 여기 떴잖아 보살님. 뜸 잘 놓는 그 고수 돌아가셨지만은 그 의사 한의사 최 원장님이 그분은 뜸 위에는 안 떠 보살님. 1뜸 2침 3약이라고. 근데 이 의사들은 안 해. 그 다음에 여자들이 또 뜨겁다 그러고 또 피부에 상처 났다고 소송을 건다 그래요. 그래갖고 뜸이 없어졌어 지금 보살님. 침도 보살님 상황에 따라 큰 침 놓을 때가 있고 작은 침 놓을 때가 있고 할지 무슨 전자침이라고 조그만 거 나오고 그게 혈이 통하겠냐고 보살님. 약은 먹고 효과가 2시간 가 보통 보살님. 2시간 보약이고 개떡이고 오줌 한번 싸면 끝이야. 극미 좀 댕기고 2시간에서 4시간 가는 거예요 보살님. 약 효과는. 하루 갈지 할지 그건 자기의 희망사항이고 인체에서 머무는 건 2시간 정도 머무르면 약 효과는 없어 보살님. 어떤 약이든 마찬가지야. 양약이든 한약이든 그때뿐이야. 그러면 원칙적인 치료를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 원기회복. 그럼 참선. 참선으로 못 고친 병이 없으니까 한번 해보라니까요. 하기도 전에 그냥 의사 말은 다 들어도 내 말은 안 들어요. 안 들어. 안 들어. 내가 한번 참선 한번 원을 세우고 한번 해보라고. 3개월이 왜 3개월이야? 간이 벌써 3개월이면 잘 안 한다니까요. 생으로. 위가 3개월을 병을 고칠 생각하고 안거를 한번 해봐. 그래서 3개월이라고. 90일. 안 하잖아 보살님. 해보기 전에 보살님 설마 하잖아. 너무 자기 몸의 변화를 갖다가 어떻게 주는가 변화를 갖다 한번 실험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 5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거예요. 5분 참선이라도. 근데 1시간, 2시간 할 때 첫 시간에 졸잖아. 조는 건 참선할 때 조는 건 보약이야. 뇌가 보살님 에너지를 채우는 거라니까. 따라하세요. 참선할 때 조는 것은
참선할 때 조는 것은 뇌가 휴식을 취하는 것이고 모자라고 있는 뇌 속의 에너지
뇌가 휴식을 취하는 것이고 모자라고 있는 뇌 속의 에너지 전두엽을 채워주는 것이다.
전두엽을 채워주는 것이다.
그래서 보살님 잠잘 때 자는 거하고 참선할 때 조는 게 달라 보살님. 잠잘 때 자는 건 보살 그래도 또 부교감 신경을 움직이고 에너지 충전시킨다지만 낮에 참선할 때 잠깐 조는 건 꿀 마시고 에너지가 충전해서 온몸이 에너지의 기가 들어가면요 몸이 어떻냐면 뿌듯 뿌듯 뿌듯해. 뿌듯하다니까요 보살님. 나는 보살님 원체 어릴 때부터 시골에서 좋은 부모님한테 또 강원도의 산에 정기를 받고 태어나서 그런지 우리는 잠 조금만 자면 보살님 개운해. 그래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자고 나면 자기 전하고 달리 피곤할 때 자잖아. 일찍 자잖아. 몸이 보살 뿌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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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는 것 같아 보살. 고드름이 떨어진 것처럼. 그거 딱 채워줘. 균형이 딱 잡히고. 그게 원기회복이야 보살님. 그 잠을 그렇게 폭 자야 돼. 단맛 하게. 잠을 폭 자고 그다음에 에너지 충전을 딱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밥은 보살 배고프기 전에 먹어야 되는 거야. 배고플 때 이미 늦은 거야. 밥 잘 먹고 잠을 폭 자고 그래서 똥 잘 싸는 걸 엄청 행복을 하는데 보살 신경이 안 좋고 나면 보살 똥을 못 싸. 똥이 안 나와. 똥 안 나오는 큰 병이야 보살. 그거는. 오줌 안 나오고 똥 안 나오는 게 큰 병이라고. 그게 신경이 마비가 되거나 굳어서 그런 거야 보살님. 신경에 문제가 있을 때 소변 대변이 안 나오는 거야. 그 똥 잘 나오는 걸 엄청 행복을 알고 오줌 한번 잘 나오고 소변 한번 잘 나오고 행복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 다음엔 기분이 나쁠 때 큰 병이 온다니까요 보살님. 기분이 좋으면 병이 없어요 보살님. 자기 기분을 체크해봐. 오늘의 기분 점수 50이냐 60이냐 70이냐 80이냐 90이냐.
그러니까 기분 지수가 50 밑으로 떨 때는 외출하면 안 돼. 싸우기 때문에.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기분 지수가 30이야 보살님. 50 밑이라고. 그러니까 자살해 죽는 거야. 우울증이 무서운 자살이라니까요 보살님. 조울증은 뭐냐면 기분이 좋을 때는 기분 지수가 100에 가까워. 한 90까지 올라가. 근데 또 기분이 나쁠 때 갑자기 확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0이 거꾸로 돼가고 10 정도밖에 안 닿고 우울증 걸린 사람도 30인데 기분이 팍 나빠. 또 기분이 팍 좋아. 기분이 좋을 때 막 수다를 떨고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뭐 괜찮으세요 이걸 드세요 뭐 저거 저거 하다가 지 기분 나쁠 땐 조금 아까 봐도 괜찮은 놈이 갑자기 쫙 고개를 숙이고 그냥 막 불평하니 꽉 차. 이게 조울증이란 거야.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조울이란 거야. 조울. 우울증은 뭐야? 기분이 계속 나빠. 그냥 기분 더럽게 나빠. 그냥 인상 쓰고 그냥 아주 표시가 나요. 미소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참선을 하는 사람들은 보살 참선을 잘하면 원기회복을 하면 얼굴도 밝아지고 기분도 항상 삼삼해서 건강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똥 잘 싸고 기분 좋은 병이 없다. 이게 명언이라니까요, 보살님. 밥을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야, 보살님. 난 보살 반찬 없을 때는 고추장만 놓으면 항상 비벼 먹어, 보살님. 그다음 간장만 있어도 먹어. 어릴 때 먹던 DNA가 있고 습성이 있어갖고 보살님. 그 맛있어요, 보살. 고추장에 밥 비벼 먹으면 습관이 돼갖고. 그래갖고 난 뭐든 잘 먹어. 난 간식은 안 해, 보살 중간에. 예를 들어 중간에 뭐 2시, 3시는 절대 안 먹어, 보살. 이따금은 안 먹고 간식이라는 건 없어. 습관이. 그러니까 다시 일러드릴게요, 보살님. 오늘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될 거야. 뭐냐면은 죽었다 생각하고 세상을 봐. 그럼 보살님 다 그렇게 살아있는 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 죽었다 생각하고 세상을 봐, 보살님. 죽었다 생각하고 백화점을 가봐. 나는 영가야. 난 죽었어. 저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니까 물건을 사야 되지만 난 죽었어. 난 영가이기 때문에 말하면 저 사람이 못 알아들을 거야. 난 영가인데 부러운 것도 없어. 갖고 싶은 것도 없어. 어머, 내가 왔다 물건 안 사고 백화점 왔다 나갔는데도 <laughs> 날 붙잡고 얘기한 사람도 없네. 맞아, 나는 영가야. 영가라고 생각하면 보살님 부러울 게 없다니까요. 행복한 거고. 여러분들은 더 부자가 되려고 그러고 더 가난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더 건강하려고 하니까 거기서 고통이 오는 거야.
어? 항상 현상 유지 이상을 하려고 하니까 나이가 먹었어. 그럼 일을 적게 하라고 그랬지 내가. 뭐든지 보살님 30%를 줄이라고 그랬지. 어? 못 줄이잖아. 나이가 먹었는데 젊은 사람들은 경쟁하려고 똑같이 다 하려고 그래. 말을 많이 할 때 보살님 기가 엄청 빠지는 거야. 신선도에서 말을 못하게 해. 그래서 묵언이라고 참선할 때. 기 빠질까 봐. 또 듣는 것도 보살님 듣는 것도 보살님 기 빠져. 그 테레비 같은 거 틀거나 이럴 때도 보살님 무음으로 하고선 꼭 필요할 때 아니면 틀지 마. 무음으로 자막으로 본다니까요, 보살님. 어? 말하는 것도 보는 것도 기가 빠져요, 보살님. 보고 듣고 하는 게 다 기운이 빠진 거야. 자기 에너지가 빠지는 거야. 에너지를 아끼는 게 중요하다고 보살님. 그래서 다시 일러드릴게요, 보살님. 어리석기 때문에 병을 만나 보살님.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사람인데도 우선 복력도 없고 상식도 없고 의학도 몰라. 여러분들 의사만 의학 하려고 그래? 여러분들 알아야지. 오늘 배웠잖아. 어? 뭐보다 중요한 게 보살님 모세혈관이 중요하다고. 어? 모세혈관. 어? 작은 거. 어? 작은 핏줄, 실핏줄. 그보다 더 작은 걸 얘기하는 거야, 보살님. 그게 터지면 큰 병이 되는 거야. 의학은 보살님 못 고치는 의학이 없어 지금은. 근데 병원에서의 문제점은 과다수술이야. 툭하면 응급실, 응급실에서 중환자실, 그 다음에 수술, 그 다음 죽으면 죽는 거야, 보살님. 수술 잘못해갖고. 그래서 재수 없는 건 왜 재수가 없냐면 보살님 죽으려고 그러면 첫 개시로 수술하는 의사를 만나는 수가 있어. 의대에서 배워갖고 이제 첫 개시로 취직해갖고 첫 개시 환자로 오는 수가 있어, 보살님. 그럼 무슨 실수로 꺼내들 거를 끊고 안 끊을 거 안 끊고 하다가 간다니까요. 노련한 의사도 마찬가지야. 뭐가 휘어지는 것처럼 30년 노련한 의사가 어떤 사람 다리를 갖다 잘라야 되는데 다리가 근데 왼쪽 다리를 잘라야 되는 걸 갖다가 이 사람 실수로 30년 노련한 의사가 오른쪽 다리를 아니 왼쪽 다리를 잘라야 되는데 오른쪽을 끄는 거야, 보살님. 왼쪽을 안 끄고 실수로 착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 잘못했다 그러고 또 병원도 보험 들어있으니까 보살님 보험으로 처리한다 그러고 병원도 보험 들어있어요, 보살님. 의료사고. 그렇지만 다리는 없어졌어. 근데 이 사람은 이걸 안 자르면 죽어. 썩은 균이 올라오기 때문에 독이. 그 양쪽 다리를 다 자른 거야, 보살님. 하나는 실수로 자르고 한쪽은 살려니까 자르고. 아니 살려고 병원 가고 보살님 그런 수가 있다니까. 어? 아, 보상받으면 뭐 할 거야. 다리가 없는데. 의사의 착각, 장난, 실수 인정해요, 의사도. 의료사고가 얼마나 난 줄 알아, 보살님?
근데 이런 건 안 가르쳐줘 보살님. 의사들이 얼마나 철밥통인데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그래서 보살님 의대 정원수를 늘린다니까 못 늘리게 데모하고 난리 난 거 아니야 보살님. 난리가 나는 거지. 그러니까 100% 믿어도 안 되지만 안 믿어도 안 돼. 판단은 자기가 내리라 이거야 되기는. 그래서 여러 개의 약을 먹는 사람은 1순위, 2순위, 3순위에 뭐부터 고칠 건가 계산해서 1순위, 3순위까지는 봐주는데 4순위, 5순위는 될 때는 나는 포기해야지. 그거 고치겠다가 5가지 약을 먹으면 5년 안에 5가지 약 먹으면 5년 안에 간이 나빠져 죽어버려. 6가지, 7가지 약 먹는 사람도 있어 보살님. 그런 그 미래의 환자가 되는 거야 다 보살님. 다 고치고 싶지. 한 인정해. 나이가 있는데 보살님. 아니 젊은 청춘으로 못 돌아가. 그런데도 이것도 고치고 싶고 저것도 고치고 싶고 저것도 고치고 싶고 눈도 고치고 싶고 뭐 그냥 이것도 고치고 싶고. 그게 보살님 욕심이라는 거야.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 응? 더 좋아지진 않아 이제 앞으로는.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야. 포기할 건 포기해야 돼 보살님. 체념할 건 체념해야 돼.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중생이야. 나처럼 죽어버리려고 하면 딱 끝나는 거야 보살님. 난 죽고 사는 거 신경 안 써.